와줘서 고마워. 어서 시작하자. 인상 깊은 승리였어. 잘 풀리고 있네. 인상 깊은 승리였어.
유도라가 어, 나갔네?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야, 작은 친구여도 꿈이 크다고.
그럼 이렇게 하는 게 맞겠다.
나처럼 말이야.
약간 좋은 거 있었으면은 좀 슬플 뻔. 얘는 또 뭐야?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야, 뭐 두 명이나 나가냐? 뭐지? 버그인가? 음, 삼 페어. 와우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너무 잘 풀렸다. 육발 두 개 갑시다. 얘는 또 뭐야? 황칼을 손에 들고 있구나. 어, 앵무 들고 온 것도 좋다. 나이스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<coughs> 이 친구 레전드네? <laughs> 삼성에서 타렉 두 개 집은 다음에 이번 턴에, 방금 턴에 용족 발견으로 고치 발견했다. 레전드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 작긴 하지만 정말
아, 너무 아쉽네. 이게 와, 두 번째 발견이 너무 아쉬웠고. 아, 이거 오메가 나왔으면은 약간 극락 갈 수 있었는데 쌍기름이나. 아, 너무 아쉽다. 오! 사마귀 자동성장 좋아? 그러고 보니까 나 종족이 지금 겁나 많았구나. 와, 몇 적응을 한 거야. 레전드. 고열진 오열. <laughs> 몇 댐이야? 십팔 데미지. 와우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진정해. 천천히 가라고.
와, 뭐야 얘. 아, 잠깐만, 영능을 발견, 발견 어디 갔지? 발견을 오바리 무르 같은 게 나왔나? 와, 영능을 안 썼는데도 지는 게 좀 많이 슬프긴 하네. 진짜 조류의 친구 진짜 개사기긴 하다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<laughs> 앵무 애매한데? 당장이라도 마귀를 갖다 버려야 될 수가 있는데.
잘 풀리고 있네.
이렇게 가는 게 제일 세긴 하겠다. 어, 오메, 와우! 야, 이걸 위한 큰 그림이었다고? 와우! 맙소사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러면 인정이지. 와우.
고맙다 오무야. 잊지 않을게. 진짜 고맙다. 너 덕분에 내 인생이 갑자기 활짝 폈다. 진짜 너밖에 없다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도발이 좀 필요하긴 하겠네요.
크게 이기겠지? 내 말 맞지?
도발까지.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음, 사마귀 팔고 아기 늑대 로봇에 도발 발라주기 나쁘지 않을지도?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와, 이거 진짜 앵무 합쳐지고 리븐 합쳐지고 하면은 우승각 뜬다.
잘 풀리고 있네.
어? 잠깐만, 야 선공 쳐봐. 야 앵무 받아오자. 나이스가 아니라, 아 맞다. 선공 치면 내가 골든을 가져오는구나. 아, 뭘 좋아하고 있어 이씨. 나이스는 무슨 뭐하니? 바보니 너. <laughs> 너 바보니? 컷. 골드린? <laughs> 뭔 골드린이요. 얘 죽었으면 이제 봅시다. 앵무가 풀렸죠? 어, 이거는 오렘 리롤 쳐가지고 다 풀어봅시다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와우! 나이스. 여기서 환생뱀이나 앵무까지 합쳐지면 얼마나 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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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. 와우!
황금 하수인과 친구가 생겨.
정의를 위해.
이러면 천말 못 쓸 것 같은데요? 이거 오메가가 제일 약해 빠져가지고 잽을 만약에 상대가 쓰면은 오메가가 죽어버리네? 큰일이네. 개구리 덱.
개구리는 좀 세긴 해. 어, 나이스. 어, 이거 앵무 잘 잘랐는데? 안 되나 이래도? 이래도 안 될 것 같기도 하네. 음, 너무 이미 너무 커져버렸어. 뭐 까비요. 이 친구, 아, 이 친구 이기기 힘든데. 개구리 덱은 어떻게 이겨야 되냐.
수분을 보충해.
구울을 찾아봐야 되나.
승리도 챙겨.
아이고, 구울. 구울이 답일 것 같긴 해요. 구울로 다 싸그리 쓸어버리는. 나이스. 반사 한 번 더 큰 것도 좋고. 쿠키 친구가 졌네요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음... 물론 나도 잽 대비를 해야 되긴 하지만 잘 모르겠다. 지금 급한 게 그, 그게 아닌 것 같은데. 일단 구울 하나. 그냥 어차피 칸고르 찾으면은 잽 대비도 되는 셈이긴 해요. 물론 칸고르가 먼저 잘리면은 곤란해지긴 하는데 모르겠다 잘. 일단은 딴 걸 좀 찾아보자. 칸고르를 좀 찾아보자. 구울 쓸 거면은 이제 앵무를 빼고 칸고르 어 나오긴 했다. 근데 이번 턴은 쿠키 용족 뭐가 더 셀려나? 구울로 내격이니까 다 첨보가 벗겨져 버려가지고 <clears throat> 얘랑 싸울 때는 그냥 이대로가 좋을 듯? 그러니까 이게 구울을 쓰려는 이유가 리노의 이제 야수를 다 죽이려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얘랑 싸울 때는 그냥 첨보 싸움 갈게요. 잽이 있어도 선공 치면은 괜찮긴 해요.
넌 아무도 못 막아.
잽은 없는데 구울을 일단 썼어요. 죽을 확률은 낮은데 어, 이 친구도 되게 잘 키우긴 했네요. 스탯이 어마무시해. 거의 다 구울까지 써가지고 첨보까지 벗겨져 버렸네. 잘 싸우긴 했어요. 어, 까비. 살았다. 비겼다. 아, 너무 잘 싸웠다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이거 오메가 엑조디아 만들면 이길만 한데? 잽 대비할 방법이 없긴 해요. 어? 근데 구울이 나 갑자기 지금 보니까 구울이 두 개네? 얘한테 구울 받아왔구나, 쿠키한테. 이거 그냥 구울 쪽으로 가자. 이거 황금 구울 되면 대박인데? 황금 구울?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
Oh, man. 잠깐만. 근데 이러면 어떻게 돼 이게? 아, 근데 이게 십사! 십사 체력이라서 이게 십사리 안 죽긴 해.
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.
와, 다 만들긴 했는데.
침착하게.
배치 이게 맞는. 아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잠깐만. 아, 이게 이게 맞 이게 맞지. 그래서 배치 이게 맞, 맞는 거 같죠? 이렇게 해도 괜찮죠? 예, 혹시 보험을 좀 들어놓죠? 이렇게. 뭔 느낌인지 아시죠?
앞서고 있어. 그대로 계속해.
오케이! 으찔 건데요! 으찔 건데요! 다 죽어버려요! 리븐데어 어디 갔어요? 어우! 근데 문제는 내 리븐데어도 일단 죽는다는 거. 그거 일단 좀 의식해놔야 돼. 얘랑 싸울 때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좋은데 이게 쿠키랑 싸울 때가 문제야. 쿠키랑 싸울 때는 이게 일반 구울 다시 한번 노려봐야 되겠는데요? 아, 너무 진짜 두 명을 다 상대하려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데? 컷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내 리븐데어가 죽어버려. 사체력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. 그냥 일반 구울, 일반 구울 나와줘야 되네. 조졌땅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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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. 아, 모르겠다. 너무 어렵다. 지지.
넌 아무도 못 막아.
어? 할만 해요?
오! 어! 제발 죽여라. 이게 반사가 다 때려잡는구나. 잠깐만. 제발 얘들아. 오케이. 죽여야 되는데? 아, 이거 진짜 재수없으면 못 죽일 수도 있네? 제발. 야, 설마. 아, 아, 야, 야. 아, 진짜. 아헤. 컷. 휴. 와, 이게 되네. 와. <laughs>